저희 미분은 굉장히 잘 할 수 있게 지금 연습이 되어 있어야 돼서 주어진 함수 10번에 주어진 함수의 도함수 찾으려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? 바로 지금 할 수 있어야 돼요. 그쵸? 얘 g prime 세타 구하면 어때요? 아, 얘는 사실 코사인 세타의 거듭 제곱 이런 함수니까, 아, 외부 함수가 제곱 함수니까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? 2 코사인 세타의 1승에 코사인 세타 미분한 걸 곱해야 되니까 사인 세타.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뭐 2세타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. 됐을까요? 맞아요. 그 다음 마찬가지로 14번도 미분해야지 생각하면 크게는 어때요? t라는 함수랑 사인 파이 t라는 곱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미분해야지 생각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? 곱법칙 써서 t 미분하면 뭐죠? 1. 1 곱하기 사인 파이 t 플러스 t 곱하기 사인 이제 파이 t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? 사인의 미분은 코사인 파이 t에다가 또 여기가 t가 아니라 파이 t니까 파이 미분한 거 연쇄 법칙에 의해서 곱하면 파이 이렇게 돼서 사인 파이 t t예요. <laughs> 그다음에 파이 t 곱하기 코사인 파이 t 이렇게 되겠다 라는 사실이에요. 됐을까요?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아, 크게 보면 뭐 이거 전개해서 하라는 뜻 아니니까 미분해야지 생각하면 곱법칙을 쓰면 되고 크게 얘 3승이니까 3 내려오고 4x 플러스 5의 제곱에 요 내부 미분하니까 3가요. 맞을까요? 그리고 순서는 상관없어요. 나는 어떤 거 먼저 하든지. 그 다음에 4x 플러스 5의 3승에 이제 얘 미분하면 4 내려오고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의 3승에 3이란 글씨예요. 그리고 요 내부 또 미분하면 뭐예요? 2x 마이너스 이렇게 돼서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정리하자면 사실 어때요? 4 공통으로 있어서 묶고 4x 플러스 5는 2승으로 묶을까요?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는 3승으로 묶을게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이거 돼서 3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5인 것 같고요. 그렇죠? 얘는 4 없어졌고 얘는 없어졌고 얘 하나 남아가지고 4x 플러스 5랑 2x 마이너스 2겠네요. 그러면 하면 8x제곱 플러스 2x인가요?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거만 마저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. 하면 어떻게 돼요? 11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 이렇게 되겠네요. 됐을까요? 정리하는 것도 공부할 때 자꾸 해보세요. 이제 필요한 임계수 찾으려면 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요. 그렇죠?
그 다음에 이렇게 합성 3개 돼도 연쇄법칙 똑같이 적용할 수 있어서 이때는 t를 코사인 보내고 또 시컨트 보내고 탄젠트 보내는 형태여서 가장 외부 함수가 탄젠트인 그런 형태니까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? 아, 가장 외부가 탄젠트니까 탄젠트 미분하면 뭐죠? 시컨트 제곱. 그래서 시컨트 제곱의 내부는 그대로 t고요. 이제 뭐 해주면 돼요? 시컨트 코사인 t를 이제 미분한 거 곱해주면 되니까 시컨트 미분하면 뭐죠? 시컨트 탄젠트니까 시컨트 코사인 t 탄젠트 코사인 t에다가요. 그쵸? 여기다가 이제 뭐 하면 돼? 시컨트 그거에다가 뭘 해주면 되는 거죠? 여기가 t가 아니라 코사인 t니까 코사인의 미분인 마이너스 사인 t 이렇게 곱해주면 되는 거여서 이게 뭐 헷갈리지만 사실은 마이너스 사인 t 곱하기 시컨트 뭐 코사인 t 곱하기 탄젠트 코사인 t 뭐 시컨트 제곱 시컨트 코사인 t인 거예요. 됐을까요? 여기다 갑자기 합성의 의미 아니고 이 함수에다가 시컨트 함수 대입해서 전체 제곱한 거니까 그냥 이렇게 써놓으면 되는 거예요. 갑자기 시컨트 3승 이렇게 쓰면 안 되겠다라는 거고요. 저도 그렇고 하나 빠뜨리기가 되게 쉬워요. 항상 그거 조심해야 되겠다. 어디 미분하고 있지? 헷갈리면 계속 써나가는 것도 하나씩 하는 것도 상관없는데 빠뜨리진 않아야겠다라는 거고요. 얘는 2의 sin x제곱에 또 전체 제곱이 들어간 그런 함수여서 가장 외부 함수는 어쨌든 자연지수 함수인 그런 형태여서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? 여기다가 그냥 볼게요. 는 일단 2의 함수는 그냥 자기 자신이니까 2의 sin x제곱의 제곱 함수인 거죠, 지금. 사실. 이렇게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럼 이제 여기다 뭘 곱해주면 돼요? 얘 미분을 곱해주면 되는 거고 얘는 sin 제곱이니까 결국 sin x제곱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니까 미분하면 2 sin x제곱이 1승이 이제 되는 거고요. 그죠? 여기에 뭐가 또 곱해줘야 되냐면 sin x제곱의 미분이니까 코사인 x제곱의 2x 이렇게 곱해줘야 되겠죠. 됐을까요? 그래서 얘 미분이 2 내려오고 얘 1승 되고 이제 얘 미분을 곱해줘야 되는데 얘 미분이 지금 얘인 거죠. 그죠? 됐을까요? sin x제곱이니까 코사인 x제곱에 또 연쇄법칙 한 번 더 써서 2x까지 이렇게. 그래서 쉬워 보이면서도 특히 요거 안 쓸 때 많아요. 코사인. 이런 거 되게 조심해야 되겠다. 사실이에요.
다음에는 주어진 함수에 대해서 수평 접선을 갖는 점을 모두 구하시오. 그럼 저희 뭐 하면 돼요? 아, 프라임의 값이 0 되는 점 찾아야 되겠다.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니까 또 미분하면 되는 거죠. 그래서 미분하면 어때요? 2 코사인 x. 얘도 미분하면 2 사인 x의 1승에 사인 x의 미분이니까 이렇게 되고요. 그래서 2 코사인 x로 묶으면 어때요? 1 더하기 사인 x인가요? 따라서 뭐 뒤에서는 이제 임계수 찾으시오 그러면 얘가 0 되는 점 이렇게 해서 임계수는 누구야 이렇게 찾을 수도 있고, 수평접선 그럼 얘가 0 되는 점 찾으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얘가 0 되는 점은 사실 누구죠? 코사인 x가 0이거나 또는 사인 x가 마이너스 1 되는 점 찾으면 돼서 코사인 x 0 되는 점은 사실 누구예요? 2분의 파이, 2분의 3파이, 2분의 5파이, 2분의 7파이 이렇게 돼서 한 번에 홀수로 써도 되는데 점을 찾으라고 했기 때문에 그 또 함수값이 다를 수 있어서 특징을 좀 따로 나눠서 쓰자면 2분의 파이 플러스 2n파이던지 또는 2분의 3파이 플러스 2n파이가 있겠고요. 여기서 n은 정수예요. 그리고 sin x가 마이너스 1 되는 점은 누구죠? 얘랑 똑같네요. 2분의 3파이. 그래서 아, 얘네 둘 다 성립하는 애는 결국은 얘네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서 그런 점들은 점을 좌표를 찾으라고 했으니까 아, 2분의 파이 플러스 2n파이일 때 함수값 뭐지 생각해보면 몇이에요? 이거고 1, 이고 1의 제곱이니까 3인가요? 2분의 파이, 2n파이 다 똑같은 값이어가지고 맞죠? 그리고 또는 2분의 3파이 플러스 2n파이 모든 점들은 아마 함수값 동일할 수밖에 없어서 2분의 3파이면 사인이 마이너스 1이어가지고 마이너스 1 되겠네요. 그죠? 이렇게 요 두 가지, 근데 두 개라고 쓰지만 사실은 n이 모든 정수기 때문에 무한개인 이런 점들마다 다 수평접선을 갖는구나 이런 사실 저희 알 수 있어요. 됐을까요?